메말라 있다고 이렇게. 자, 응? 메말라 있는 땅에 삼이 이제 크는 거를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데, 또 오늘 하도 제가 물도 좀 줄 겸 해서 다시 자, 이 산삼 이 나무 뿌리도 이렇게, 응? 이렇게, 응? 자, 이렇게 나무 뿌리도 이렇게 다 이게 잣나무입니다. 잣나무 밑에서 또 산삼을 한번 캐 보겠습니다. 오늘 뭐 마음껏 제가 오늘 삼을 한번 채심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채심을 하고 난 뒤에는 이놈도 또 내두가 상당히 깁니다. 이 내두가 긴다는 얘기는 이 내두를 뭐 이렇게 만들어낼 수 없는 거예요. 이게 바로 나이예요. 자, 보면은 자, 이 삼도 상당히 내두가 이렇게 자 길고 이제 지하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궁금합니다. 자, 이렇게 자, 내두를 봤을 때는 뭐 이놈도 내두가 상당히 긴 삼입니다. 자, 나무 뿌리를 제치고 자 이렇게 오, 자, 이렇게 자 이제 지하부가 나오는데 자, 자, 얼마나 훌륭한 삼입니까? 아마 지금 이 보면은 저희 동영상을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아마 이렇게 삼이 많다고 그러면은 날들어 이 삼을 만지는 사람들이 뭐 사기꾼이 많이 있는 모양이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사기 튼 일도 없고 이렇게 훌륭한 삼, 내두가 이렇게 총총 박혀 있고 이 행치가 많이 있고 정말 저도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얼마나 약통이 잘 발달되어 있고 지금 만지 보면은 돌덩이처럼 이렇게 단단합니다. 들어가지도 않아요. 행치나 모양새가 뭐 비슷한 것도 있지만 다 다르고 뭐 이거는 특수가 안 나와서 그렇지 아마 삼을 만치는 사람들은 이 삼 정도면은 아주 좋은 삼으로 아마 생각할 거예요. 뭐 그건 각자 생각이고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래서 이 행치를 보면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잘생겼어요. 응? 오늘 저도 이 삼을 한번 캐보는데 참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 참 이게 지금 내가 누차 이야기를 하지만은 이 야생산삼은 이렇게 지금 가까이 카메라를 대보면 아시지만은 이 내두가 총총총총총 이렇게 아주 좁게 이 발달된 거를 형성이 된 것을 한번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이래 참 놀라는 일인데 <laughs> 아마 이런 삼을 보면 아마 다른 삼하고 아마 야생 산삼을 이렇게 이렇게 야생 산삼을 본 사람들은 크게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내두나 이 몸통이나 생김새는 가히 작품입니다. 작품, 작품. 근데 이게 만일 토양이 좀 좋은 곳, 부엽토가 많은 쪽에 만일 이렇게 다시 이래 옮겨 심어 놓으면은 아마 지상부가 상당히 발달돼 가지고 한 50에서 60cm 정도의 어떤 그 지상부가 형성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의 삼을 나이를 만일 내가 물어온다 그러면 감히 50년에 가까운 삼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참 오늘 저도 다시 이 땅에다가 묻겠지만은, 씨를 빼기 위해서 묻겠지만은 저도 오늘 놀랍니다. 야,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참 좋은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이런 게 야생산삼이다. 지금껏 많은 삼을 봐왔지만은 정말로 훌륭한 삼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또 삼밭이, 여기에 삼 숫자를 이 카메라를 좀 대주라. 위에 이제 계단 쪽으로 산삼이 많이, 전부 다 이런 삼들이에요. 이렇게 훌륭한 삼들이에요. 여기 보면은 아마 개수를 다 파악을 하려고 그러면은 <laughs> 하루 종일 개수를 살리기도 힘이 든 산삼밭이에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좋은 종자를 받아서 우리나라 이 산천에 이 번식하는데 좌우지간 이 세영산삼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어 보면 아까도 우리 유이사님이 자꾸 가격대를 묻는데, 지금 뭐 이렇게 가깝게 보고 이렇게 봤지만은 이런 삼은 가격대가 물어오면은 가격은 전 몰라요. 어떤 사람들은 뭐 가격을 뭐 몇 천만 원 뭐 심지어는 부풀어서 뭐 억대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거는 조금 심한 얘기고, 그래서 이 산삼의 가격보다도 돈이 있는 사람한테는 많이 받아야 되겠죠. 그렇지만은 돈이 없고 병든 사람한테는 단돈 몇 푼에도 줄 수 있는 사람이 산삼을 만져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진짜 저는 그런 정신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요. 그래서 앞으로 이래 훌륭한 이 토양이 나쁜 곳에서도 야생 산삼이 자란다는 것을 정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유이사 우리 여기에 지금 보면 또 이 산삼이 있지만은, 여기에도 이 삼이 과연 어떤 삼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채취를 한번 해보자고. 과감하게. 자, 그러면은 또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뭐 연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대로 흙이 이렇게 메말라 있고, 예? 자, 여기서 나무 뿌리도 있고, 자, 어떤 삼이 또 나올란지 또 한번 기대가 됩니다. 이제 간혹은 내두가 이래 망가져서 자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야, 아, 이 삼도 <laughs> 엄청 좋은 삼이네요. 자, 오늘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로 정말로 좋은 삼들을 많이 구경을 하는 거예요. 아마 평생에 이렇게 좋은 삼을 구경하기가 아마 힘이 들 거예요. 그래서 뭐 저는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 사라진 야생산삼을 다시 복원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이 삼도 엄청나게 훌륭한 삼이에요. 자, 이렇게 메말라가 이렇게 있는데 뭐 몇 번 내가 되풀이 이야기를 하지만은, 자, 이 자생이 살라고 이렇게 이 뿌리를 이렇게 이 지금 땅이 메말라 있는 데서도 사멸치 않고 이렇게 탄탄하게 이렇게 자라주는데 다시 한번 놀라는 거예요. 자, 이제 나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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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셨죠? 어? 그래서 이놈은 땅이 메말라 있기 때문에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잔뿌리를 이렇게 낸 거예요. 응? 자, 몸의 형체나 이 내도나 다 보셨죠?